한 주가 시작됩니다. 오늘 팔 일이죠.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또 새롭게 한 주가 시작됩니다. 어제 매주의 첫날 예배드리고 오늘 또 일터로 나갑니다. 주님 늘 그렇듯이 어, 선교사로 어, 청지기로 복음 전하는 자로 살길 원합니다. 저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들 모두들 세상에 나갈 때 이기는 자, 마귀에게 패배하는 자 되지 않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그 하늘의 왕국에 관한 비유예요. 어, 열처녀와 같으니라. 열처녀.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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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면 대환란 때, 대환란 때. 그때 하늘의 왕국, 천국은 죽어서 가는 하늘천이 아니라 일천천자. 이 땅 이루어지는 메시아 왕국은 마치 같으니라, 마치 같으니라. 자기 등불을 가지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처녀. 신랑이 어디서 오네요? 신랑을 맞으러 나가요. 맞으러 나가. 그러면 결혼식을 마치고 오는 거예요. 우리와 함께. 계시록 십구 장에 우리와 함께 오는 거예요. 이거 우리 아니에요. 그들 중에 다섯은 지혜롭고 다섯은 어리석더니 어리석은 자들은 자기 등불을 가져가되 기름을 함께 가져가지 아니하였고, 등불은 자기의 영이에요. 자기 자기 자아라고 생각하세요. 자기가 기름을 함께 가져가지 않았고, 기름은 뭐예요? 다 성령이라고 그럽니다. 마지막 때 성령 아니에요. 지금은 오호라 믿기만 하면 되는 때인데 마지막 때는 그 사람이 뭐예요? 어떤 행위입니다. 행위. 행위. 준비하는 거예요. 준비하는 거. 준비를 하지 아니하였고, 지혜로운 자들은 자기가 자기 생각, 자기 영이 자기 그릇에 기름을 가져갔더라. 준비를 하였더라. 준비. 이건 성령 아닙니다. 신랑이 더디엄으로 셋째 하늘에서 결혼식을 마치고 이 땅에 오는데 더디엄으로 열처녀가 다 졸다가 잠들었는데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구약, 그런 신약을 믿지 않아요. 구약에 기록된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잠들었단 말이에요. 한밤중에 외치는 소리가 나되, 지금 밤입니다. 밤, 밤. 마귀가 통치하고 있는 밤에 보라, 신랑이 어디서 하늘에서 오는 거예요. 너희는 그를 맞으러 나오라. 누구예요? 유대인들을 말하는 얘기. 마태복음이에요. 유대인을 말하는 얘기. 신랑은 결혼하고 오는 거예요.
하늘에 지금 총회, 구약성도, 또 구약성도 이전에 또 많은 이천 년간의 예수님 믿은 자들, 또 우리, 또 환란성도로서 목배임 받은 자들이 다 살아나서 부활해서 이 땅에 오는 거예요. 열 처녀가 이 땅에서 그를 맞으러 나오라 하니라. 이거 우리 아니에요. 무식한 얘기 하지 마세요. 열 처녀 다 쓰니까 우리라는 얘기가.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자기 등불을 손질할 때에, 등불은 자기입니다. 자기 영. 어리석은 자들이 지혜로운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의 등불이 꺼졌으니 우리에게 너의 기름을 나눠주라. 준비를 좀 못하고 있었던 거야. 쿨쿨 잠만 자빠이 자고 있었던 거야. 어리석은 자들은. 지혜로운 자들, 이들은 준비를 하는 거예요. 응답하여 이르되 그리할 수 없어. 우리가 너희와 함께 쓰기에 부족할까 염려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매. 이것이 성령이 가서 사라고 그래요? 성령을 사고 팔고 하는 겁니까? 어, 아, 그렇지 않아요. 아, 너희도 그들이 준비를 했어야 하는 거예요. 항상 깨어 있었어야 하는 거예요. 그들이 살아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된 자들은 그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다섯 처녀들은 문이 닫히니라. 그 뒤에 어리석은 다른 처녀가 와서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하니 <clears throat> 주님께서 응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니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너희가 사람의 아들이 인자가 오는 그날, 그날 아까 그때 그랬잖아요. 그날 그 시각을 알지는 못해요. 자, 이건 이제 다음 시간 하게 하겠습니다. 이런 얘기인데, 자, 이것을 지금 어떻게 해석을 하냐. 열처녀를 우리로 해석을 해요. 천만의 말씀. 그건 저 제 강론을 많이 들었으면 알아요. 어, 신랑은 예수님입니다. 등불은 그, 저저, 아, 그러니까 잘못된 해석이 뭐예요? 신랑은 예수님 맞아요. 근데 열처녀를 우리라고 해석을 하고, 등불을 말씀이라고 그러고, 기름을 성령이라고 그러고, 지혜로운 다섯 명은 구원받은 자, 어리석은 다섯 명은 구원에서 떨어진 사람은 우리 아니라니까. 이렇게 잘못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신부가 다섯 명이에요? 지혜로운 처녀 다섯 명이잖아. 다섯 명입니까? 음. 여러분, 어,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 절입니다. 찾아드릴까요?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 절. 내가 하나님께 속한 질투로 너희에게 대해 질투하노니 이는 내가 너희를 순결한 한 처녀로, 우리, 우리를 한 처녀로 그리스도께 드리기 위해 한 남편에게 정하신 거예요. 우리는 한 처녀예요. 예수님은 한 남편이고. 근데 개역성경에 그냥 너희를 정결한 한자를 빼먹었어요. 아, 그냥 처녀로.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를 열 처녀, 다섯 처녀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한 처녀다. 아시겠어요? 그런데 어, 자, 한 처녀, 처녀들, 그걸 구분을 하셔야 해요. 어, 계시록 십사 장 사 절 봅시다. 이들은 여자들과 더럽히려 자신을 더럽히지 않되 그들은 처녀들. 이건 우리 아니에요. 처녀들이죠. 복수. 복수. 돈수, 단수 복수를 구분을 잘해야 해요. 우리는 한 처녀, 한 처녀. 어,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 그러니까 어떻게 한 처녀냐. 여러분과 저와 많은 우리 크리스찬들을 그냥 한 처녀라고 그런 거예요. 어, 시편입니다. 시편 사십삼 편이에요. 사십삼 편. 십, 그, 가만히 있어봐요. 어, 시편 사십오 편입니까? 음. 십삼 절. 음. 왕의 딸은 그 속이 온통 영화로우니 그녀의 옷은 우리예요. 한 처녀예요. 그녀가 수녀원 옷을 입고 왕께로 인도되며, 이건 우리입니다. 그 뒤를 따르는 그의 동료 처녀들. 그렇죠? 이건 처녀들이에요. 열 처녀, 다섯 처녀. 우리는 한 처녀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대체신학, 우리를 전부 이스라엘로 해석을 하니까 목사님들은 우리를 갖다 열 처녀, 다섯 처녀. 우리가 기다립니까? 땅에서? 우리는 대환란이 시작되기 전에 올라가요. 예수님과 함께 칠 일간의 혼인을 하고 결혼식을 하고 이 땅에 와서 혼인 만찬할 때 열 처녀, 다섯 처녀가 여기서 기다리는 거예요. 땅에서 기다리는 거. 나와 있죠. 자, 그 다음에 아가서 육 장 팔 절 구 절입니다. 왕비가 육십 명이요 후궁이 팔십 명이는 처이며 처녀는 수도 없이 많으나 나의 비둘기 나의 더럽히지 아니한 자는 신부는 하나뿐이로구나. 하나. 이거 우리예요. 그녀는 그녀의 어머니 유일한 자요 그녀를 낳은 가장 귀중한 자. 이렇게 하면서 나옵니다. 아, 우리는 한 처녀다. 열 처녀는 우리 아니다. 음, 아까 신랑을 맞이하는 열 처녀들의 모습 뭐라고 그랬어요? 어, 마태복음 이십오 장이죠. 어느 때 그때, 그때, 그때는 어느 때예요? 아까 나오잖아. 사람의 아들이 오는 재림 때. 그날 그 시각. 지금이에요? 우리가 지금 일천이에요? 음. 그 다음에 아까 신랑을 맞으러 나갔더라. 어디에서 와요? 신랑을 맞으러 나가. 하늘에서 온단 말이에요. 이 땅에 재림한단 말이에요. 음. 그랬을 때, 아, 처녀들. 우리는 한 처녀가 되어서 주님과 함께 오는데 땅에서 기다린 자는 처녀들. 음, 그러니까 어리석은 처녀들은 뭐예요? 어, 아, 다섯은 어리석고 다섯은 지혜로워. 근데 신랑을 맞으러 등불을 가지고 열 명의 처녀가 갔으나 기름을 가지고 오지 않는 처녀가 절반이었어. 그들은 어리석었어. 지혜롭고 어리석은 문제는 머리의 문제가 아니라 뭐예요? 마음으로. 주님을 기다려야 하는데 기다리지 않은 거예요. 호세아 칠 장 십일 절입니다. 에브라임은 또한 심장이 없는 어리석은 비둘기 같아서. 이스라엘, 북이스라엘 에브라임, 그들이 에집트를 부르며 그들은 아시리아로 가는도다. 반면에 지혜로운 처녀는 뭐예요? 신랑을 맞으러 등불과 함께 기름을 가지고 왔죠. 기름은 성령이 아니에요. 준비를 하는 거예요. 준비를 했다는 거예요. 준비를. 채비를 했다는 거예요. 채비를. 아까 성령을 사고 팝니까? 어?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때는 뭐예요? 우리는 지금 성령의 힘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잖아요. 성령에 의해서 예수를 주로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시인하여 우리가 거듭나서 믿는데 그때는 뭐예요? 살아남아야 하는 거예요. 살아남아야. 적그리스도에게 붙잡혀 죽임당하지 않아야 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심판하실 때 주님 편에 서 있느냐, 적그리스도 편에 서 있느냐, 그런 얘기예요. 주님 편에 서 있으려면 뭐예요? 그때는 행위가 따르는 거예요. 준비가 있어야 하는 거예요. 준비. 그래서 육육육패를 받지 않고 적그리스도에 절하지 않고 또 도망가라고 그랬잖아요. 에돔 모압 암몬으로 도망가고. 가만히 그냥 우리 같으면 믿기만 해서 되는 때가 아니란 말이에요. 잠든 처녀들, 잠든 처녀들. 다 기다리다가 잠은 들었는데 신랑이 지체함으로 졸게 돼요. 어. 이 땅에 지금 사람들도 주의 오심을 이천 년 넘게 기다리면서 주의 재림을 뭐예요? 의심하고 불신하고 지체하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뭐 휴거가 인정하지 않고 재림도 부인하고, 그때도 그런단 말이에요. 그때도 그런단 말이에요. 그때도. 음. 신랑이 옵니다. 신랑이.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 구 절이에요.
음. 그러나 사랑하는 자들아, 이 한 가지 사실에 대하여 무지한 자가 되지 말라. 음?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으며. 음, 자, 이런 구절이 팔 절부터 있죠. 팔 절. 하루가 천년 같고. 음, 주님 안 오니까 그냥 더디 오시니까 안 온다고? 음. 로마서 십삼 장 십일 절입니다. 또한 때를 알거니와 지금이 우리가 잠에서 깨어야 할 바로 그때니 이는 지금 우리의 구원이 우리가 믿었을 때보다 더 가까이. 이천이십육 년도 금년이 빨리 갔으면 좋겠어. 왜? 주님 오실 때가 자꾸 가까워지니까. 밤이 많이 지나고 낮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 행위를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자. 우리는 뭐예요? 휴거를 기다립니다. 응? 우리 크리스천들은 내 생전에 주님이 지체오시면, 응? 우리가 죽어야겠지만, 아, 금년 내년 오시면 거의 다 뭐 산채로 주님을 맞을 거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가 공중에 올라갔다가 이 땅에는 칠 년, 칠 년 환란이 있고 칠 년 환란 말미에 우리는 부활된 몸으로 이 땅에 신랑 신부가 같이 올 때, 신랑이 올 때, 우리는 같이 올 때 땅에서 열처녀들이 기다린다는 얘기예요. 열처녀, 다섯 처녀. 어, 그랬을 때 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이에요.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면, 이건 하나님의 나팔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팔이 불어질 때는 공중에 휴거되는 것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에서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는 이 세상의 왕국이 우리 주와 그분의 그리스도 왕국이 돼요. 주님이 우리와 함께 오셔서 영원 무궁토록 통치하시는 거. 이런 얘기인데, 아, 신랑을 기다리다가 졸다 깬 열 명의 처녀들이 자기 등불을 손질하는데, 아, 에, 당시 유대인들의 결혼식 때, 미드라시 유대인들의 풍습이에요. 음, 신부의 들러들이, 들러리들이 신랑을 맞아 나갈 때 열 명이 나갔고 횃불을 밝히고 신랑을 맞아서 함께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이제 풍습이에요. 유대인의 풍습으로 지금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기름을 준비하지 않은 어리석은 처녀는 지혜로운 처녀들에게 기름 일부를 달라고 요구했으나 이런 지에 거절당했다. 마지막 그때도 풍습이 그랬어요. 기름 등불을 해가지고, 아, 그때 전기불이 없었으니까 신랑을 맞으러 가고 그러는 건데, 응? 제가 생각해 보세요. 우리한테는 뭐예요? 원수에게도 먹을 걸 주고 마실 걸 주라 하는데, 보니까 그때는 뭐예요? 지혜로운 처녀가 동료들이 기름을 떨어져 달라고 하는데도 딱 이런 지하에 안 돼 하잖아.
어? 돈을 주고도 기름을 살 수가 없단 말이에요. 이게 성령이라면 어떻게 돈을 주고 삽니까? 음. 기름을 빌릴 수 없는 처녀들. 그러니까 기름은 성령이 아니에요. 행위, 행위. 미리 준비하는 거. 준비. 자기의 등불이, 자기가 각자, 각자 깨어서 주님의 오심을 이제나 오제나 준비하면서 깨야 한다고. 이건 우리에 관한 구절이 아니다는 거 제가 자꾸 말씀을 드립니다. 음. 어, 아까 기름이 떨어졌다고 그랬어요. 그 성령이라면 성령이 소멸됩니까? 없어져요? 성령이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시인한 자, 성령에 의해서 시인하는데 그 성령이 믿는 사람들에게는 성령 충만은 아닐지언정 발목을 적실 정도의 성령은 항상 있단 말이에요. 성령이 그냥 이 목, 목까지 꽉 차야 하는데, 충만해야 하는데, 어? 예수님을 믿는다 하면은, 어? 거듭났다 하는 사람들은 성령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어떻게 성령이 지금 우리에 관한 구절이라면 성령이 저 기름이 떨어졌으니까 빌려달라. 성령이 떨어졌다는 얘기 아니에요? 성령 아닙니다. 킹제임스성경에서도 이렇게 강론하면 안 돼요. 음. 우리는 기름 부음이 있고 성령이 내주하는데 결코 떠나거나 없어지지 않더라. 그런데 이 본문에서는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사람은 주의 오심을 기다리다가 제대로 준비하지 못한 사람들. 그러니까 뭐예요? 대환란 때 결혼하고 혼인식을 마친 주의 오심을 기다리다가 기다리다 기다리다 포기하고 짐승의 표를 받거나 형상에 경배하는 거, 그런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 얘기입니다. 음, 음. 사도행전 팔 장 십구 절 볼 것 같으면 어떻게 되어 있어요? 사도행전 팔 장 십구 절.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내가 누구에게든지 안수하면 그가 성령님을 받게 하니 성령을. 베드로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으로 살 줄로 생각하였으면 네 돈과 함께 망할지어다. 성령은 돈으로 사는 게 아니에요. 사고 파는 게 아니에요. 그럼 아까 기름을 팔으라고 했다는 건 성령이 아니구나. 음, 그래서 마태복음 사 장 십삼 절이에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 마지막 때는 뭐예요? 이 구절이 자 십삼 절입니다. 끝까지 견디라는 거. 끝까지 견디는 건 그는 구원을 받으라. 이 구원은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게 아니라 끝까지 견뎌서 살아남으라. 아까 기름을 준비하라는 말이에요. 근데 끝까지 견디지 못해서 육육육표를 받고 적그리스도 잘했다는 다섯 처녀 얘기입니다. 음, 아까 혼인잔치에 들어가지 못한 처녀들은 뭐돼요? 기름을 준비하지 못하여 기름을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와서 늦게 사, 늦부지런 나가지고 준비한다고 그러지만 틀렸다 이거예요. 어, 이것은 뭐예요? 재림을 얘기하는 거예요. 재림 구절이지 우리에 관한 거 휴거 구절이 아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까 문이 닫힌다고 그랬어요. 문이 닫혔다는 건 뭐예요? 어, 어, 이제 마지막 대환란과 더불어 이제 끝이 돼서 이제 천년왕국에 관한 거, 천년왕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얘기죠. 됐죠? 어, 어. 이게 지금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이에요. 그러니까 우리한테 적용하는 것하고 유대인들한테 적용하는 것을 잘 보여요. 이제 이건 일차적으로 유대인들에게 적용해야겠죠. 주여 주여 하는 자가 다 하늘의 왕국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오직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자. 이건 뭐예요? 지금 행위에 관한 얘기, 행위. 행위에 관한 얘기인데 지금으로 이걸 해석을 할 것 같으면 내 아버지 뜻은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잖아요. 지금으로 해석을 하면. 그러나 마지막 때 예언서로 했을 때 그러면은 내 아버지 뜻 뭐예요? 그것이 뭐 행위에 관한 얘기, 행위. 어? 준비를 해야 한다는 그런 얘기죠. 어. 하늘왕국은 천년왕국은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시작됩니다. 그런데 어, 말로만 주여 주여 하는 자, 지금 우리 보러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때 가서 그때 가서 준비하지 않은 자들은 어, 문이, 천년왕국 문이 닫힌다. 그러므로 늘 깨어 있어서 주님이 언제 오실까. 지금 유대인들은 뭐예요? 신약을 표면에서 안 믿어요. 구약의 그 오시아, 메시아 대망사상으로 주님의 오심을 기다린단 말이에요. 끝까지 잘 기다려요. 우리는 알고 있잖아. 이미 오셨다는 거. 이건 우리에 관한 구절이 아닌 거. 오늘 뭐예요? 아, 하늘의 왕국에 관한 비유인데 뭐예요? 아, 그 열처녀에 관한 거. 열처녀는 우리 아니다. 우리는 한 처녀다. 오늘 말씀 맺습니다.